자, 데려갈 포켓몬 뭘 데려가야 될까? 엠라이트가 엠라이트가 무슨 타입이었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음, 나는 저는 켄타우루스. 난 켄타우루스가 좋은 것 같아. 자, 편하신 거 그냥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뭐 나보다 잘 알 테니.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에스퍼 타입, 엠파이트, 에스퍼 타입. 자, 어느 쪽으로 가는 게 좋을까? 어... 물 쪽으로 갈까요? 네, 물 쪽이 좋겠다. 에몬가가 있으니까 풀 가야 돼요? 아, 아이, 아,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저기 고스트 타입인 건 알겠는데 괜찮아요. 앞에 괜찮을 거 많을 거예요. 우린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그쵸? 혹시 모르면 열매 먹으면 되니까. 음. 제가 사실 이거 많이 안 해봐가지고 아직까지 이거 이런 거 전략을 잘 몰라요. <laughs> 나는 그냥 바, 저는 바로 다이맥스 쳐가지고, 자, 해무기. 아, 무조건 공격이야. 에이아이 상대로는 전략 필요 없어. 그냥 다구리 치면 돼. <laughs> 저는 그냥 다구리 치면 돼. 뭐, 아, 포덕인가요? 환영합니다. 저는 일 세대부터 해왔던 사람. <laughs> 일 세대부터 했는데 단 한 번도 랭배 같은 거 거의 안 해본. 에? 왜 데미지가 생각보다 안, 안 들어가지? 괜찮아. 우리 편이 잘해줄 거야. 난 그렇게 믿어. 다섯 살 때부터 삼 세대? <laughs> 아, 다섯 살 때부터 삼 세대. 아, 그래요. <laughs> 영문판으로 영, 영문이 근본이죠. 영문이 근본이지. 다이어스. 아, 잠깐만. 여, 아, 다이어스 쓰지 말걸! 모래 날리기 싫어! 에휴, 내가, 제가 좀 생각 없이 해요. <laughs> 내가 게임을 좀 생각 없이 하긴 하지. <laughs> 아, 이건 다른 건가? 아, 그런가? 기억이 안 나. 나, 저, 저 지금 좀 정신 없어가지고. <laughs> 잘 좀 생각하라고요? 네. 나 정신없어, 지금. 어, 다이어스 계속 가자.
왜냐면 제가 이거를 많이 안 해봤어. 뭐가 무슨 효과인지 기억이 안 나. <laughs> 그냥 막 하는 거야. 뭘 생각하면서 해. <laughs> 스피드가 떨어졌다. 그래도 뭐 역시 해무기 상대라서 그런지 나름 그래도 잘 흘러가네. 아헤이, 저, 저 한 틱이 아깝다. 한 틱이 아깝다. 아이고, 아프다. 자, 이번에 이번에 끝내자. 인파이트 없애버려. 자, 오, 아프다. 나는 패스. 일렉네트 아껴야 한다. 아낍시다. 아껴야 하면 아껴야지. 저는 패스. 아, 다 잡아놓으시는구나. 저는 음, 아, 그쵸? 이로치나 미로치 있을 가능성을 위해서 잡아놓는 게 좋긴 하죠. 하지만 나는 이번에 무조건 저기 전설 무조건 잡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자, 여기서 어느 쪽으로 갈까? 아, 비행. 가자, 앞으로. 아, 아, 악타입을 보고 해, 그거 그쪽으로 하자고 하신 모양이구나. 전 생각 없이 게임해서. <laughs> 또개띠! 또개띠! 어... 와, 내가 갖고 있는 건 전부 다 별로네? 그냥 객기 써버릴까? 그냥 객기로 버텨야겠다. 에크로벳. 그러게. 다 상태가 다 별로 효과가 좋은 게 아니니까 그냥 객기 부려야겠다. 에몬가 진짜 잘 뽑으셨네요. 에몬가가 진짜 데미지 뭐 여러모로 잘 주네, 애들한테.
객기! 객기 부려! 켄타우로스 잘한다. 오, 데미지 잘 들어가. 스피드까지 떨어뜨려 주고 질주의 불꽃! 오, 오, 잘 버텨. 잘 버틴다. 그쵸? 음. 에헤이, 아까비. 다이맥스? 써서 나쁠 건 없지. 써서 나쁠 건 없지. 그냥 재빠르게 써버리고. 재빨리 써버리고 cool time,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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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time 돌려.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 오늘. 다음에 그 전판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아닌가? 모르겠다. 왜, 왜 그랬지? 왜 그랬죠? 에, 괜찮아요. 에이, 뭐, 잘, 잘 흘러갈 거야. 에이, 걱정할 필요 없어. <laughs> 걱정할 거 없어요. 그건, 그건 맞지. <laughs> 제가 쿨다운 다 돌려버리겠습니다. <laughs> 다 내 거야! 다이맥스는. <laughs> 아니야, 마지막은 그래도 에몬가가 다이맥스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초기화 아쉽, 초기화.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에몬가의 노력이 헛수고 돼버렸어. <laughs> 아, 제, 저 여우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토게틱으로. 자, 떨궈주고. 네, 그냥 딜로 가요. 네, 딜 됐잖아. <laughs> 딜로 가요. 뭘 그렇게 걱정을 해. <laughs> 그럼 나도 잡아볼까? 프리미어볼. 던져! 잡아주고. 흔들려. 들어라. 토게틱을 잡았다. 이로치 없으면 엠라이트. 예. 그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아, 내가 토게틱이랑 바꿀까? 토게틱 가져갈까 내가?
교체. 음, 난 교체하겠어. 그냥 내키는 대로 하는 거지 뭐. 자, 저 물은 소드라. 아, 이름 뭐지? 소드란가 시드란가. 그리고 고스트. 소드라. 소드라 가자. 에몬가 있으니까 에몬가가 편하게 이기게 해줄 거야. 열매도 있고 그 뒤에. 그렇죠. 열매 있는 쪽이 낫죠. 시드라라. 맨날 소드라랑 시드라 맨날 이름 헷갈려. <laughs> 음. 어... 치근거리기. 날따름? 치근거리기. 에몬가 커지나? 에몬가 커져라! <laughs> 에몬가 너무 귀여워. 커지는 거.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네, 오케이. 오! 오! 데미지! 와우! 와, 데미지 뭐야? 돌림 노래. 그래, 나를 때려라. 이거 내가 치료해주기 전에 끝날 것 같은데? <laughs> 나 치료할 필요도 없어, 무슨. <laughs> 와, 두 박이면 끝나. 와, 에몬가 짱이다, 진짜. <laughs> 와, 에몬가 짱이다. 아, 뒤에 열, 나무 열매 있으니까. 그리고 저희 어차피 한 명도 죽은 적이 없어가지고, 한 명도 기절한 적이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이거, 이거 충분히 가. 에몬가는 사랑. 아, 맞는 말이죠. 인정. <laughs> 인정. 에몬가는 사랑이지. <laughs> 그러니까요. 잘, 말 진짜 잘 고르셨어. 나는 이대로 진행.
아, 해목이, 해목이 제로 바뀌는 건, 어, 그건 괜찮다. 음. 아이, 뭐, 괜찮아요. 아이, 잘 될 거라니까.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저희 할 수 있어. 이거, 갑시다. 맹독, 괜찮아요. 그 정도쯤이야. 우리 할 수 있어요. 난 믿음, 의심치 않아. 엠라이트! 진짜 귀엽다. 자, 매지컬 프레임. 귀요미 엠라이트 대 귀요미 에몬가. <laughs> 스피드 떨어지고, 어, 도발 걸어주고, 열탕 날리고, 사이코키네시스 쓰고, 어이구야! 오! 와, 뭐야? 생명의 물방울 살려! 버티기! 버텨! 버티세요! 내가 살려줄게! 내가 살려줄게! 아, 그래도 여우가 악타입 있어서 진짜 다행이다. 나! 나! 그치! 나! 나! 나 잘 때렸어. 오케이, 오케이. 힐! 자, 전부 다 힐해라! 어우. 그러니까 여우가 안 바꾸길 진짜 잘했네요. 진짜 잘, 잘 됐어. 진짜 잘 됐어. 아, 이게, 이걸 내가 다이맥스를 쳐야 되나? 그냥 제가 빨리 쳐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내가 빨리 쳐버리고. 여우가 다맥하면 좋았을 텐데. 그러게요. 근데 에이아이라서 어쩔 수가 없죠. <laughs> 에이아이인데 뭐 어떡해. 던져주고. 아, 귀여워. 토게티 귀여워. 버티기. 아, 폭슬레이 좋아. 폭슬레이 공격 기술 잘 써주네. 어, 대타 출동도 괜찮고.
음. 좋아, 그래. 내가 차라리 내가 맞는 게 낫지. 내가 맞는 게 낫지. 뭐가 됐든 간에. 아주 잘 흘러가고 있어. 양상 좋아. 다이반! 우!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고. <laughs> 아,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아, 그러게 딜이, 딜이 좀 아쉽네요, 진짜. 아, 진짜 좀 아쉽긴 하죠. 아쉽긴 하다. 스피드 또 떨궈주고. 공지에 몰렸다. 아, 속임수. 아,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아, 진짜 우리 여우 진짜 좋다. 지린다. 아, 우, 데미지 아쉽다. <laughs> 데미지 아쉽다. 데미지 너무 안 들어간다. 사이코키, 나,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어그로 끌린다. 다행히도. 진짜 다행이다. 누가 여우 바꾸라고 했었죠? 그러게요. 누가 그랬을까요? <laughs> 누가 그랬지? 오야. 내가 다이벌 한번 그냥 칠까? 제가, 내가 그냥 다이벌 한번 치지 뭐. 내가, 나 우리 편 믿고 다이벌 쓴다. 아, 아니다. 아니야, 그냥 공격으로 가자. 그냥 공격으로 가. 뭘, 뭘 방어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그냥 공격으로 가. 자, 다 끝났어. 오케이! 버스 탔다! <laughs> 에이아이, 에이아이한테 버스 탔다! <laughs> 아, 에이아이 개꿀. 자, 럭셔리볼. 나는 무조건 럭셔리볼 던진다. <laughs> 아, 그래도 몬볼도 간지가 나는 거예요. 몬볼도 간지가 나는 거예요. <laughs> 자, 평범했던 몬볼에 전설이 나왔다? 이것도 그게 그 있지. <laughs> 자, 예. 프레 <laughs> 프리미어가 더 간지나는 건가? <laughs> 오케이, 나는 엠라이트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예. 좋아. 이렇게 해서 엠라이트를 얻었습니다. 잡았습니다.